오늘은 마크 유튜버 조밈, 파이브, 그리고 제가 3인 1조로 1분마다 몸이 바뀌는 시참 PVP를 준비했습니다. 코마에 1분마다 사람이 바뀌는 마인크래프트를 PVP 버전으로 만들었고요. 허락도 받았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1분이 아닌 2분마다로 바꿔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셋 중 한 명이라도 실수해서 죽으면 모두가 탈락하는 연대 책임 시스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오늘 마크 잘하는 두 명 모셔왔습니다. 조밈님이랑 파이브. 조밈님이랑 파이브 불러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 너 마이클 잭슨이야? 아, 근데 너 마이클 잭슨 아니야 혹시?
알죠, 그 사람은.
아, 알아? 아니 이게 너무 오래된 사람이라서. 조밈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이제 갓 성인 됐습니다.
어? 이제 20 된 거예요?
제가 원래 그 나이를 안 까는데 최초로 밝히네요, 여기서.
우와.
아하하.
왜? 아니.
아무튼 마크 잘하는 두 명 데려왔습니다. 당연히 두 명이 데려왔다면은 여러분들 당연히 눈치채셨겠죠? 이 비열하고 치사한 꼬이유는 이분들을 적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laughs> 버스를 타려고 내려왔고요. 오늘 3인 1조 PVP, 오늘 3명에서 같은 팀입니다. 근데 규칙 설명해드리자면 1분마다 우리는 몸 하나로만 플레이를 할 겁니다. 나머지 2명은 관전자로 이제 구경만 할 거예요. 그러다가 1분이 지나면 관전자 2명 중에 1명이 그 몸을 차지하고 원래 몸을 쓰고 있던 사람은 관전자가 돼요. 랜덤으로 팀이 이제 티밍이 돼가지고 그 사람들도 <laughs> 3인 1조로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3명 중에 플레이를 하다가 죽잖아. 그럼 나머지 2명도 같이 탈락이야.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시작됐고요. <laughs> 자, 관전자 개 많아. 파이브! 잘 좀 해봐!
오, 뭐야, 나부터야? 당신이 첫 번째 주자입니다. 오, <laughs> 오케이. 일단 나무를 이렇게.
나무를 캐! 파이브야, 나무를 캐!
아니, 근데 벌써 1분가량밖에 안 남았잖아. 안 돼. 시간이 없다. 곡괭이를 만들어, 일단. 일단 돌을 캐서 돌곡을 만들어.
잠깐만, 야, 밑으로 내려가면은 야, 다이아다. 다이아 위치 찾아놔. 10에 100, 10에 48 100, 10에 마이너스 48 100, 10에 마이너스 48 100.
저기 아래에 좀 넓은 동굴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저기 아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시간이 없다. 잠깐만. 아씨. 저기 아래로 가고 싶은데? 저거 아래, 저거 아래.
책장 캐주고. 아직 안 된다. 근데 행운이 2가 뜨긴 했는데 잠깐만. 행운 2인데 지금. 행운 3! 레전드. 행운 3 맞췄습니다 일단. 잠깐만. 표지판이랑 도끼까지 해가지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행운 떴으니까. 동굴을 찾아야 돼, 동굴. 아, 모르겠다. 일단 내려가.
이게 아마 Y11에서 캐야 되나? 맞겠죠? 어? 뭐야? 아니, 신청함까지 있구나. 오케이. 다이아 바로 발견했습니다. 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미쳤다. 행운이니까 다이아가 많이 뜨죠 아무래도. 여기서 광질하면 될 것 같은데? 아, 표지판 설치 안 되네? 표지판 어차피 못 쓰나봐요. 어? 사람, 어?
오케이. 자. 행운삼을 뽑았네? 아니 근데 효네가 없어. 자, 철 캐고.
오, 내려와서 위를 보면 다이아가 있잖아. 이렇게 비키네? 아니, 여기서도 뒤로 가면 다이아가? 오케이, 바로 자연스럽게 이어받아서 다이아가 있던 곳을 찾아갑니다. 아니, 관전 모드로 미리 볼 수 있는 게 르키 비키인데? 오케이. 다이아가 여기 있죠? 아, 행운 쓰리곡이네? 와, 뭐야, 이걸 바로 뽑으셨어? 아니, 다이아가, 야, 다이아가! 오, 뭐 벌써 끝나겠는데? 오, 레전드. 이러면 다 풀임 벌써 저희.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금을 캐야지. 근데 야, 금 캐야 돼.
야, 벌써 다이아 풀 세트 미쳤다. 이게 행운곡의 위력. 이 정도면 저희는 이제 뭐 모루 같은 거 해야 되나?
오케이, 그러면 빠르게 광질을 더 해볼 필요가 있나? 금 캐야 돼, 금. 황금사과 때문에. 일단 금과 황금사과. 아니, 다이아 풀 세트은 됐고 어차피 인챈트 할 시간은 많으니까 금을 계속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금. 금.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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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사과, 금, 황금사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던져놓은 거 보니까 이거 사과랑 금캐라는 거 같거든요? 금 여기 있다.
아, 위쪽에 금 있네. 아, 이게 손발이 척척이요. 역시 이게 실력파 유튜버들은 좀 달라.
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그 템 세팅도 다 다르네. 템 세팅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큰 상관 안 쓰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은 충분하고 35개면은 모루 만들고도 4개 남거든요. 금을 캐야 돼, 금을.
예? 이거 뭐야?
더 없나 보? 아, 이거 왔던 데네 근데?
뭐야. 금이다. 어우, 다 이거 노래가지고 이게 금인지 발광열매인지 알 수가 없는데? 여기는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우리 근데 자원을 이미 다 캐가지고. 아!
오, 오케이, 금을 마저 캐. 금은 마저 캤는데 제가 방금 심상치 않은 걸 봤거든요? 어? 뭐야? 오, 실이다. 나이스. 폐광 쪽으로 갈 필요 없겠다. 아, 근데 제가 방금 심상치 않은 걸 봤단 말입니다. 걔 쥐리는 걸 봤는데? 이게 뭐예요?
아, 예? spawner가 두 개다. 좀비랑 스켈레톤이랑. 이거 뭐야? 와, 황금사과다. 개꿀. 아니, 황금사과다. 개꿀. 아니, 황금사과다. 개꿀. 아니, 이럴 수가.
와, 이거 뭐야? 야, 와, 뭐야 이거? 던전이 두 개가 겹쳐있네?
레전드 잠깐만. 아니 너무 잘 나왔는데요 파밍?
일단은 낚싯대 럭키 비키. 오니 금이랑 다이아다. 오케이, 이러면은 저희 인생 폈는데요? 금이다. 작!
오케이. 금 겁나 많다. 미쳤다. 금은 많고 철은 충분하고, 저는 지금 뭘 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자원시간 9분대에 뭘 해야 될지. 그래서 다른 분들이 하는 거 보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아직 안 캐나?
하하, 인챈트를 이제 좀 해보자. 자, 날 믿지 얘들아? 날 믿지? 까빠 보 포. 나는 안 떴거든? 바지랑 신발이랑 검이랑 이거 뭔 말인지 알지? 이거 너가 해. <laughs> 아니 이게 씨 개망했는데? 너가 해.
바지를 인챈트 하라는 것 같은데. 바지랑 신발 인챈트하고 검 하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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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 말할 제가 바로 만들어드리죠. 밀치기 내구성 3. 이건 보호사가 뜰 수밖에 없지. 촤! 조진네. 살충사. 조진네 이거. 나무가 없어? 나무가 없어? 나무가 없어? 나무가 없다고? 숫돌 만들 나무가 없다.
숫돌 만들 나무가 없다. 잠깐만 제발. 진달래 못 키우나? 잠깐만요. 저희 아까 던전 여기다가 뼈를 놔두고, 뼈 있다 여기. 그러면은 여기 쓱 가서 뼈로 진달래를 키워가지고 나무를 캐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파이브님은 모르시니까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보호삼 이건 입어도 될 것 같고, 여기 뼈가 있거든요. 이걸로 진달래를 키우겠습니다.
오, 뼈로 이 진달래 얘네를 성장시키면은 되죠?
오, 와우, 진달래. <laughs> 아니 마크 센스 뭐야? 야,
어? 오케이, 나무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이거였나? 조합법이? 오케이. 바지 갈아야 되고.
보호삼 오케이. 이거 두 개 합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남았거든요, 기회가. 날카로움, 아, 날카로움이 안 떴다. 아, 큰일 났네. 보호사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쉣, 칼이 안 떴네. 날삼?
어? 레벨이 부족한가 본데?
아, 레벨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기 칼이 날카로움이 달려있나?
아, 이거 완전 조졌는데? 검이 없어 우리.
날카로움이 없나 우리 지금? 잠깐만. 왜 내려오신 건지 나 모르겠어. 뭘 해야 되지 내가?
와, 지금 킬 타임 시작되고 사람들 죽어나가는데 우리 검이 없어! 뭐임 이거? 뭐임? 왜 이래? 뭐야? 예?
어? 어? 심층하면 안 캐지는데? 일단 올라가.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뭘 캐든지 할게요. 어! 큰일 날 뻔. 어?
쉣. 100이면 300까지 가야 되고. 야, 일단은 나뭇잎까지 캐자. 싸움은 준비가 됐어, 일단은. 오케이, 파이브야! 됐어! 내가 날카쓰리 바로 원까지 만들었어!
뭐야? 뭔 상황이야? 날카에다가 보호? 모루! 모루로 합쳐야 돼, 모자를. 뭐야, 저 스카이베이스는? 뭐야, 렉걸 뭐야?
오, 교체되는데? 20초, 20초 <laughs> 남았는데?
오, 발견했다. 야야야야야, 너무 너무 너무, 야, 저기도 싸우는데?
아, 아니 씨.
뭐야, 나네? 생각해보니까.
아, 블럭이 이제 없는데? 와, 밑에도 사람이 있다는데.
아, 이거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많이 불리할 것 같은데? 지금 한 명 더 와.
둘이 싸워라, 둘이 싸워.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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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많이 아픈데 이 사람? 오, 많이 아픈데 지금? 낙뎀도 받았어.
오케이, 떨궜다, 떨궜다, 떨궜다. 나이스. 쫓아간다고? 님 알고 쫓아가요? 조밈님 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40초 뒤에 끝인데!
뭐 둘이 더 오는데? 이거 싸우면 안 되겠는데?
와, 뒤에도 사람 오는데?
야! 이렇게 주면 어떡해! 아이씨. 반피로 주면 어떡해. 나 무서웠잖아. 돌이 없어, 돌이. 우리 그 블록이 없어, 블록이. AK동, 악동. 나이스!
죽여라, 죽여라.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어. 여기 뭐야?
보트 만들었다.
이 사람들 왜 보트 타고 다니는 건데? 일로 와! 아이씨, 뭐야 이거.
아, <laughs> 꼈어요.
오. 오.
어, 뭐야? 아, 이 사람 팀이 없다! 야, 이 사람 팀이 없다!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아, 사람 너무 많아. 잠깐만요. 사람 너무 많은데?
오, 조밈님, 튀어! 제발 죽을 것 같으면 튀어, 그냥! 저 사람 가시 있어! 조심해!
아, 이거 밀치검이라서. 밀치검이라서. 잠깐만, 잠깐만.
안 된다! 안 된다! 나를 지옥 구렁텅이 가운데에다가 놔두지 말아줘, 제발!
와, 이 사람도 엄청 안 죽는다. 어?
으어! 으! 오케이, 절대 자기장에 가면 안 돼. 으아. 아. 아우, 물컷. 이게 내 세팅이 아닌데. 끌고 와서.
나이스, 이거 잡겠는데요? 화이팅 화이팅. 아, 못 잡았다.
아, 잠깐만, 야. 아, 레벨이 없구나. 오케이. 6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잠만.
와, 클릭 속도 봐. 와.
일로 와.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이리 오세요. 아, 밀칠검이라서.
안돼, 조밈! 안돼, 제발!
아니, 너무 쫓아오시는데? 잠깐만.
으아! 으아! 아, 키가 이게 내가 쓰던 키가 아니라 가지고 좀 애매한데? 와, 빡시다, 빡쇼!
무의미한 소모를 멈춰야만 해.
와, 이거 힘들다. 근데 시참 PVP가 어려운 거였구나. 어떻게 그렇게 다들 1등을 여러 번 하시는 거지?
오. <laughs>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Good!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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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케이, 우리가 왕이야. 우리가 왕이야!
더 많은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밑에. 근데 밑에 분들이 싸우면서 황금사과 낭비를 분명히 할 거거든요. 일단 위에는 우리밖에 없으니까 안전합니다. 예유님이 자리를 잘 먹으셔서 다행히.
야, 우리 여기서 존버만 하면 돼. 파이브야. 뭔지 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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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밈님 뭔지 알죠? 뭔지 알지? 그래, 우리 지금 잘하고 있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봐야겠다.
이거 조졌네. 아, 이거 싸우려고 하는데. 아, 눈치 못 채신다. 큰일 났다. 밑에서 내려올라오잖아. 소리 들리잖아. 올라가. 싸우지 마.
마지막 황금사과 제발!
조밈! <laughs> 40초 안에 잡아줄 수 있지? 해줄 수 있지? 가능한 거지?
아!
아, 안 돼! 조밈!